없다는 사람이 없다가 아니요.
아, 레드 존이야 또.
아, 왜 바퀴 쐈냐고!
<laughs> 밖에 하나로 다니는 거 위험해요.
아.
안돼, 실프에. 아, 잠깐만! 어, 해봐야!
오.
에바자!
<laughs>
진짜로.
아, 개 많아.
근데 그것도, 그것도 우지 들고 산 거야, 심지어.
여기 요새 총 잘 안 떠가지고 진짜 총 먹은 사람이
아, 낙하산 조심. <laughs>
아, 나, 나도 조심.
왕임 왕.
<laughs>
어, 총 없다. 도망가라.
조심. 난 이미 빠짐.
어, 이거 스카 먹어요, 스카.
카.
됐어, 이제 우리가 왕이야 이러면.
야, 새끼들아, 나와! 나와, 이 새끼야! 한
야, 나갔어요.
뭐야.
어, 여기 하나, 여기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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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바로 사망.
명 죽였어.
일 인칭 쏠거든?
네가 죽인 건 내 거야.
어딨어? 끝이야?
이 층에. 나이스.
죽였어. 다 죽였다!
이러면 왕이지. 나이스.
그래서
아하, 너무 좋아. 다섯 명 남았다. 개꿀. <laughs> 개꿀이고요.
역시 총 먹으면 왕이야.
어, 너무 개꿀이고요.
난, 난 아까 잘못 떴.
총 뺏기면서 바로 emote 써야 돼.
<laughs>
항복 써야 돼.
<laughs>
여기 있음. 모텔에 있어요.
와, 개꿀.
에이비씨 너가 있는 거?
음. 빵댕이? 너무 좋고. 뭐야, 샷건 한 발 남았다. 총알 있으신 분 샷건.
어, 없어.
내 옆에 발소리 있다. 에유.
어, 그 집 이 층. 내가 보고 있는 거 집. 이 층에 있어.
아, 노란, 노란색.
어, 나 잠깐 빠지는 중.
난 꼬라박는 중.
어디에 있어, 어디에?
여기 이 층.
어, 거기 하나 뛰어간다.
아, 내려간다.
<laughs>
나이스.
또 어딨어?
아마 이제 저기 뒤에 촌 쪽에 있을 것 같아.
총알 다섯 발 남았다. 오 탄 좀 주라. 오 탄.
아, 나 옷, 옷다리 없어.
아항.
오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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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줄게, 이거.
온다, 백사십.
이거, 이거라도 줄게.
샷건은 총알이라. 카지노 쪽에 들리고.
카지노에서 한팀 싸운다, 그치?
어, 창문 깨지는 거 올까?
나, 나, 나.
음, 나야, 나. 여기 안에 들어가서 잡아주실 용자 구함.
저요, 저요.
옥상으로 가고 있음.
이 층이다.
예!
야,
<laughs>
꿀띠.
나 오탄이 없어.
오탄 좀 주실, 오탄, 오탄 좀 주실, 누구야?
나, 나.
에비시 구함.
오탄?
음.
여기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오탄 여기.
<laughs>
뭐야, 짱 많아.
아, 근데 에이알이 없어.
여기 내가 떡 빼봤어.
나도 오탄이 없어.
이 자식 오탄 이십 발이 갖고 있군. 어, 아주 천, 아주 좋아. 칭찬해.
나는 구탄만 삼, 사백.
열 발만. <laughs>
뭐?
오탄, 엠십육, 엠십육 먹었는데
열, 열 발만.
아니,
오탄 빵발 싫어?
도트가 없어.
도대체 거기 시체 있을 건데?
어디?
몰라. 난 지금 구탄만 지금 거의 말이야 이거.
찾았다.
구탄 팔아요. 구탄 사백 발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기름통 두 개야.
백화도 왕이 돼버린 건가?
벌써 왕이야?
그런 듯.
끝났어.
와, 이 옥상에도 시체, 시체 있네. 시체 세 개 있네.
<laughs> 뚝배기가 없구나.
개꿀.
뚝배기 여기 나 있는데 일, 일 야, 거기 시체도 일 뚝배기 있어.
괜찮아, 안 먹어도 돼. 여기서 나오겠지 뭐.
오탄 필요함, 오탄 빵발.
여기 이뚜.
오탄 사십 발.
여기 이뚜.
카도 뭐야?
오탄 사십, 사십, <clears throat>
사십에 몇?
그냥 사십.
몇?
삼십.
삼십 발 주셈.
<laughs>
주생, 여기 버림. 계단에 버림.
설마 지금 뺏길까봐 말 안 한 거? 헐.
아니요.
인성.
여기 이뚝 있다, 이뚝.
여기 주황색도 이뚜.
나와. 앵글 필요, 앵글.
앵글 여자 있지, 당연히. 일로 오세요. 여기 앵글.
어, 앵글.
자.
우지 파츠 필요.
오!
어.
한, 하나만!
내 머리 바뀌고.
<laughs> 씨.
<laughs> 오, 뺏길 뻔.
<laughs> 가자.
설, 혹시 스크스 들고 계신 분?
<laughs>
No.
저요?
스크스 대탄이랑 배율 있습니다.
어, 저요, 저요.
저 스나 보정기도 있어요.
어, 저요, 저요.
아, 좋고요. 여기 이뚝 있습니다, 이뚝.
대탄 여기.
대탄 있어요.
뚝 필요.
보셈 두 개 있음.
홀로 있는 사람 레도 줄게.
홀로 다 있음.
오케이, 명님한테 가야겠다.
레드, 레드 내놔. 아니, 사십팔 실화?
드링크 있으신 분?
드링크 삼, 사 있습니다.
저 삼방방입니다.
한 번입니까?
음. <clears throat>
치크 패드 필요?
음.
오케이, 필요.
뚝배기는 어디 있다고?
어, 어디 갔지?
뚝배 여기 있는데. 여기, 파란핑.
저기.
님들 몇 킬씩 함?
오 킬이요.
삼 킬. 헤이, 명님, 주고 가, 주고.
오, 삼,
뚝배기 먹으러 가게.
어?
십일 킬이네.
삽 해줄게.
오케이. 대탄 여기.
내가 카구팔 먹, 카구팔 먹었거든.
에이알.
나이스.
오케이.
홀로 안 필요?
필요, 필요.
드링, 드링,
홀로 가자.
드링크,
아, 드링크,
버림, 에, 레도.
드링.
드링크.
어우, 감사합니다.
레도, 레도 여기 있어. 드링크 너무 잘 나와. 오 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드링크만 나와.
칠탄 좀 있으신 분?
일 탄 삼십 발 끝. 카구팔. 어, 칠탄 여기 있다. 에이케이 있다.
나 쓸래.
칠탄 먹어놨음.
어, 칠탄만 좀 먹어주면 돼.
어. 여기 털렸네, 또. 수류탄 안 먹고 왔네.
대탄, 어- 대탄을 까먹었네. 어디 있어, 대탄이?
제타 저기, 내 옆옆집.
옆옆집?
음.
어디, 핑 가능?
어? 칠탄 필요해?
음.
핑 찍어놨음.
줌, 줌.
오케이. 이거 이 층 집, 일 층이야, 이 층이야?
일 층에 있을 거야. 문 앞에 있을 텐데.
오케이.
길풀이 뿌렸어.
음, 거기 뿌려줘요.
넣어줄게. 자.
나 저거 타고 갈게.
아, 우리 킬 많이 했어. 다 살아남았어, 이번에.
개꿀.
개꿀.
근데 남은 게 없어.
어, 우리 레드존 죽으면 개꿀잼이겠는데.
<laughs> 한 명 갈 것 같은데?
어,
근데 왜 거기로 가는 거죠?
모르겠어.
아, 일로 가면 산마틴이랑 <laughs> 하시엔다에서 나와, 애들.
어, 산마틴 나오겠네, 이제.
그 전에 우리가 죽을 것 같은데.
좀 유감이고.
안 돼, 떨어진다!
피드 형이 너무 위험한데?
어, 안 죽어.
에, 이, 이 소리 들리고 나서 나가야 돼! 기적같이 유키는 죽는 거 아니야? 소리 지르면서 깍! 하면서.
죽는 순간 다음 판 미영님 팀킬하러 가야 돼.
<laughs>
사람이 안 보인다, 오바.
나와. 이거 부스터 쓰면 거기서 계기판에서 빨간색 불 들어오.
오, 그러네.
아, 맞아.
앞에 사람.
아, 슈.
바사, 바사 실화냐?
어디 쪽에 있어?
어?
아사야?
바사.
같이 가!
내 거야. 내 거야, 왜 그래? <laughs> 내가 잡았어.
배율 줘, 배율.
어,
아니 님들
근데 나 드링크 좀 주실 분.
탄 주면 줄게.
응? 나 탄 없어.
있잖아.
없어. <laughs>
있잖아.
여기.
<laughs> 좋아.
없다는 사람이 없다가 아니오.
아, 레드 존이야, 또.
아, 왜 바퀴 쐈냐고.
<laughs> 밖에 하나로 다니는 거 위험해요.
아.
안돼, 실프에. 아, 잠깐만! 어, 해봐요!
오.
에바자!
실프의 불안을 막기 위해 방송 틀어놓고, 아, 안돼!
오!
어!
방금 약간 위험했다.
핫.
아찔했어.
실프의 불안을 막기 위해 방송 틀어놔야겠어.
어, 저기 한 팀, 저기 한 팀.
어디?
오!
어, 실프 뒤 바로 터졌어.
리얼, 리얼.
아, 화, 확인, 확인, 확인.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
확인, 확인, 확인.
차에?
아니, 차
능선.
차 위쪽 능선.
오른쪽. 차 안 챙겨? <laughs>
안돼. 바퀴 달려, 바퀴 달려! 다운.
뭔가 쟤네 맛있을 것 같아.
살리러 가는 거 개피. 저 자개피. 돌격! 하나 더 기절.
쟤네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어, 투명벽 있어.
어디요? 어디였지?
도움! 앞에 저.
아!
나 오탄 여덟 발 나무.
오케이, 실프 손 좀.
나 어디서 쏘는데?
No, no. 다 죽었을 때네?
응.
음.
음.
실프 이쁘다. <laughs>
엠, 어.
알아?
여기에.
아니, 그 가까운 거리에서 렌더링 안 돼서 투명벽이 있단 말이야?
여기 삼두. 누구보다 빠르게 파밍을 해야 돼, 이거.
나 줘.
먹어.
시체 어딨는데, 여기 있다. 얘네 왜 움프야? 그, 얘 거 누가 털었어? 아니, 아니.
부자 됐다, 부자. 개꿀.
오탄 줘.
보정기 사람, 아니 보정기 치크 패드 사람 없나?
오탄 좀 줘.
나 스크스 버렸어.
오탄 그 위에 시체도 남아있었네.
제가 오탄 좀 드릴게요. 가서.
스커스 버렸다고? 스커스 있어?
자기장 출발함.
응?
아, 스커스 파츠는 있어. 치크 패드만 있으면.
응. 치크 패드 없어. 왜냐면 내가 먹었거든. 나 차 없어.
오탄이,
태워줘.
오탄이 어딨어?
여기 차 하나 더 있음 아래.
나 드링크도 없어.
가서 드림.
실프님.
응?
오탄 주면 드링크 줌.
나 오탄 사십에 이십육.
이백육십이 아니라?
<laughs>
<laughs> 구라치지 마.
아, 몬도가 다 먹었어.
당, 당신의 구라를 막기 위해 당신의 방송을 틀어놨지.
어?
<laughs> 줄게.
이 사람이 구라를 치다니 대단하군. 사십에 여섯 발밖에 없다.
맞네.
당연하지. 아니, 이거 길이 왜 있, 있다고야?
아, 저
일주 운전 너무 그지다. 에란겔은 괜찮은데.
드링크 좀 줘, 몬도야.
난 드링크가 이, 이, 이 있지.
자.
여기.
나, 나 이제 한 개. <laughs> 드링크 좀 더 줘.
자.
음. 너 더 있지?
총알.
엄청 많지, 지금. 하나 더 줘.
아니, 없어.
총알 줘.
없어. 없어.
총알 줘, 총알.
<laughs> 좋아요. 좋아요, 여기.
아니, 왜.
드링크 좀 줘요.
더 줘. 삼십 발만 더 줘.
팔십오. 팔십오.
빨빨빨빨 빨.
좋아. 스물여섯 발 있다더니 칠십 발을 주네.
와, 기적의 계산이다.
<laughs> 기적의 계산이구만.
와, 실프 차 타고 간다.
<laughs>
젠장. 가자. 가자.
여기 능선 가면 사람 보일 것 같아.
가자.
근데 우리 갈 길이 먼데? 기름도 없는데?
보인다, 보인다. 어! 아!
너무 잘 쓰고.
실프 왜 팀킬됨?
차에 박혔어.
앞에 붙었다.
왜 바뀜?
기절.
나무에.
하나 필.
하나, 하나, 하나 기절. 저 끝에 칠십오 나무. 컷.
나이스.
거기 스탑! 어, 쏜다.
뭐?
쏨, 쏨.
냠. <laughs>
나 오탄 팔십.
이거 오 탄 있어, 여기.
어.
여기 삼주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그,
나 가져가.
어, 이킨이 삼십인데?
내고도 이십일이야. <laughs>
어디서 쏘는 거야?
이십일이면 됐지.
이건 내고도.
여기 사 배율도 있어.
사배 필요.
그래, 명림 써. 새 거네.
쓰셈.
노노.
오케이. 우리 빨리 가서 빨리 찾아, 빨리 가야 돼.
저기 또 혼자 갑자기 갔네. 언제 갔대?
어, 거기 뒤에 차 한 대, 뭐야, 지 혼자 내려가는데?
안 돼!
음.
거신이다, 거신.
운전 누구냐?
저, 저거 실프님 바, 바꿔놔서 실프님 힘에 의해서 뒤로 가는 거임. <clears throat>
안, 안 박았어. 아니, 계속 이쪽으로 오는데? 뭐야, 저거 누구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그거 실프님 박은 차임.
안 박았어.
아까, 아까, 아까. 팀킬한 차, 팀킬한 차.
아,
어, 그 차임.
<clears throat> 그나마 버기가 맘 편하구먼.
아, 에비차 무서운데.
왜, 왜?
야, 너의 운전 알기에.
괜찮아. 드링크 많아.
연병 난 육일삼이야.
아니 이거 왜 이래? 나 차 없어.
왜?
눕혔어.
태워줘, 팀이잖아.
뭐야, 차 없음?
내가 내려줘, 내려줘, 내려줘. 여기서 내려줘. 갔다 와. 아니, 요, 요들 커스텀은 내 방에서 왜 물어봐. 언젠가 하겠지.
안 뒤집어져. 잘해! 날 태우러 왔군. 헛.
자기장 맞는다.
저기 이백이십 한 팀.
안돼!
어!
뒤에서 쏘는데?
그 자리가 너무 불리하고요.
안 돼, 차 바퀴!
우리는 그냥 들어가자.
임팔라에서 쏜다, 임팔라 쏜다, 이거.
예, 집을 태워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세워야 돼.
음, 태워야 돼.
연막 속에서 살아있을 테니까. 아, 이쪽으로 넘어오면 안 써요. 일단 이쪽으로 넘어와. 그, 저 이백이십에도 한 팀 있어.
들어가야 돼.
이거 그냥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백팔십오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백, 이백에 사람 있다고, 이백에.
차에 기름 없다.
어.
알아, 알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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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차 말하는 거 아니야? 차, 차 있는데, 도로에?
음.
음. 임팔라한테.
나 그리고 드링크 좀 줘. 드링크 없어.
여기, 진통제 하나 줄게. 여기 떨어놨어.
음. 아.
여기, 여기.
<laughs> 내 뚝배기.
<laughs>
어디? 거기? 미영님 밑에?
기절! 어디서 쏘는 거야, 계속?
어디 떨궜다는 거야?
여기 있잖아, 여기. 어, 거기.
어디?
거기 잘 탭 눌러봐. 여기 있잖아.
<laughs> 아, 진통제 하나요?
네. 뭘 나오네. 없어.
몬도야, 드링크 많다며.
어? 뻥이야, 뻥.
내려 출발한다. 이백이십.
어, 도로에 차댄 바퀴 있네.
내줘.
사배 하나 남음. 필요, 필요? 너 필요?
근데 우리도 가야 되는데 차에 기름이 없어, 하나.
저 연료통 있음.
오.
오. 나도 있는지 몰랐는데 방금 보니까 있네.
개꿀.
꼈어. 어.
타셈, 타셈. 앞에 사람 아닌가? 뭐지? 전봇대인가?
컷이님, 컷이.
서시님?
음.
어씨. 개무섭고.
아.
아.
뭐야, 뭐에 박은 거야?
투명벽인 듯?
앞에 차. 차 온다, 차 온다.
개많아, 뒤에 사람.
어.
꼬라 박어.
오라 박아!
집박어!
꼬라 박어.
오라 박아!
다 잡아버려.
오라 박아!
밀어버려. 야!
<laughs> 미친.
또 박아! 됐어.
끝났어?
아니, 한 번 남았어.
또 있어, 또 있어. 뒤에 쏘네.
두 개.
죽였어. 다 죽였어.
<laughs>
꼬라 박았어. 죽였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개꿀. 여기 삼뚝 있다. 드실 분?
거기? 나 먹을.
<laughs> 나 여기서 차로 박았어. 세 명 죽였어.
미친.
<laughs> 차로 바꿔 커플라면 죽이고 개꿀. 아, 너무 좋고요. 이 파밍 너무 달달하고.
먹을, 마실 거 없나? 마실 거?
맛있고 엄청 많음. 제가 드림. 어, 못 줌.
아, 마, 어, 좀, 육, 아, 육일이.
나도 줘, 나도.
못 줌, 못 줌.
오일이.
여기 진통제 엄청 많은데 밑에. 아니, 수준이구나. 누가 여기 있던 진통제 일곱 개 다 가져왔냐? 누구야?
에이비씨.
아야, 진짜 한 개밖에 없어.
나와.
어, 원 좋은데, 근데?
몬도야, 약 좀 뱉어라.
여기, 여기, 여기. 진통제 세 개. 뭐야, 일곱 개, 일곱 개 있었는데 누가 진통제 다 가져왔어.
원 너무 좋고.
여기 이렇게 되는데?
나 아님, 나 아님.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팀끼리 아이템을 공유해야죠.
저기 한 팀 삼십.
어허.
오케이.
삼십 확인.
어디 있어?
삼십, 삼십.
하나 기절. 넘어가는 거 기절.
돌격!
우! 차 피 없지만 돌격.
우리 뒤에! 일단!
바로 컷?
어. 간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해 보시지! 안 돼!
뭐야, 걔 개핀데.
안 돼, 나 차에 치였어!
아, <laughs> 아니, 아니, 차에 치면 어떡해.
제발 살려줘! 좀 안 돼!
너프 당했네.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좀 말하래.
오, 에임 어디가?
나가셨네. 수고딩.
걷지
아니,
너프를
마.
꼬라박았는데 날 꼬라박았어.
당해버렸네.
<laughs> 꼬라
아이씨.
와, 개꿀.
박음!
아니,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꿀, 개꿀.
응?
쟤 싸우다가, 싸우다가 나 기, 기절한 거 보고 나 확살 먼저 함.
응.
미친.
<laughs>
<laughs> 아, 되게 바, 바로 그냥 그거 하네.
개꿀, 개맛있다.
꼬라 박어! <laughs>
나머지 어딨지? 나머지 어딨지?
아, 내 거, 어, 내 거 개꿀, 개꿀 파밍이었는데, 실프님 솔직히 내 시체 보면서 개 흡족하면서 먹었을 거야.
차로 흥한 자 차로 망하리라.
어, 나 지금 m4 먹고 기분 완전 좋아.
내 거 엠포에 카구팔 소음기다가 탄띠에다가 팔 배율에 약도 개 많았는데, 까비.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우.
킹 쪽에 어그 쓴다.
내 앞에.
감. 감, 감.
킹 쪽에서 뭐 우지 쏘는데?
하나 기절.
감자대전이야, 감자대전. 얘네 들어와야 돼, 어차피 근데.
안 보여.
얘 다 있다. 어, 다, 다 죽었어. 하나 없어.
나도 싸우고 싶다.
끝.
아, <laughs>
Last, last, last.
Nice, nice, nice.
얘네 다, 다, 다 컷이야?
어.
어.
이거 집 안에 있는 거 아니야?
개꿀띠.
이거 서, 설마?
어, 뭐야.
우리 뒤에 있다!
아, 내 앞에, 내 앞에. <laughs>
예.
<laughs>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지지.
아까 엎드려 있는 거 봤는데 그게 살아있는 거구나. 기다리느라.